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은혜가 우리의 삶에 늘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루한절 영어성경, 오늘은 욥기 33장 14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사람은 관심이 없도다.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사람은 관심이 없도다. 욥기 33장 14절 말씀. 영어로 읽겠습니다. Indeed, God speaks once or twice, yet no one notices it. Job chapter 33, verse 14. Indeed, God speaks once or twice, yet no one notices it. Job chapter 33, verse 14. Indeed, God speaks once or twice, yet no one notices it. Job chapter 33, verse 14. 어려운 단어가 없죠? 쉬운 문장입니다. Indeed, 진실로, 참으로, 그런 말이죠. 부사입니다. 진실로, 참으로. God speaks, 하나님은 말씀하신다. 현재형을 썼습니다. 하나님은 늘 말씀하신다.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신다. 그 말입니다. 요즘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하나님 말씀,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Once or twice. 한 번 또는 두 번. 한 번에서 안 들으면 두 번 이 말입니다. 계속 말씀하신다는 말씀이죠. Once or twice. Once or twice. 한 번 혹은 두 번. 우리말로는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잘 번역했습니다. 한 번 말해서 안 들으면 또 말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Yet no one, yet 그러나, 그러나 no one, 어느 누구도 notices it, 그것을 알아채지 못한다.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셔도 어느 누구도 그것을 알아채지 못한다.
Yet no one notices it. Notices it. 어느 누구도 알아채지 못한다. 우리말은 사람은 관심이 없도다 그렇게 번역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셔도 거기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기 때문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알아채지 못하는 것입니다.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Indeed, God speaks once or twice. Indeed, God speaks once or twice. Indeed, God speaks once or twice. Yet no one notices it. Yet no one notices it. Yet no one notices it. 전체 문장 따라하겠습니다. Indeed, God speaks once or twice, yet no one notices it. Job chapter 33, verse 14. Indeed, God speaks once or twice, yet no one notices it. Job chapter 33, verse 14. Indeed, God speaks once or twice, yet no one notices it. Job chapter 33, verse 14. 이제 원어민 발음 듣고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Indeed, God speaks once or twice, yet no one notices it. Job chapter 33 verse 14. Indeed, God speaks once or twice, yet no one notices it. Job chapter 33 verse 14. Indeed, God speaks once or twice, yet no one notices it. Job chapter 33 verse 14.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복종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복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입니다. 창조주를 대하는 피조물의 바른 자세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거기에 관심이 없습니다. 사람은 관심이 없도다. 사람은 자기 일에 바쁩니다. 농사짓고 사업하고 장가가고 자신의 삶에 바쁩니다. 우리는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만 복의 근원이시고 하나님만 우리를 지키시며 하나님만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을 준행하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을 즐거워하시기 바랍니다. 그 자가 복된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입니다. 주님께서 그의 삶을 칭찬하시고 그의 삶에 복 주실 것입니다. 그가 인생을 마치고 주 앞에 섰을 때에 주님께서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복 있는 삶, 주님이 칭찬하시는 아름다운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복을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샬롬!